제요?
예, 에이 뭐 삼 뭐 제 제.
제 예? 제요?
제, 제요.
제요?
제.
제, 저, 저 도라지님이요?
저요? 아. 에코 에코 힐 절대 안 들어가는 거 뭐 있지?
<laughs>
루시우 할게요. 아니요. 루시우도 안 한다. 바티 바티스트 할게요.
<laughs> 어, 에코 힐 내가 한번 줘볼게.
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
<laughs>
아, 밸런스 다시 짜고 올게요.
<laughs>
<laughs>
나 어제 새벽에 백 점 떨어, 떨궜어.
와우. 괜찮아. 나 오늘 몇 승 몇 패 했지? 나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구 승 일 패 했어. 아 뭐야. 구 패 일 일 승 구 패 했어.
아, 진짜? 와, 대단하다.
어. 완전 대단하지. 아주 대단하다고.
음. 음.
딜러 스물세 번째 승급전 실패했다고.
어서 오세요. 맥주 드릴까요? 찍. <laughs>
<laughs>
어서 오세요.
뭐 하냐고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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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
가자, 가자.
저기, 여기 사람 아닌 거는 출입 금지인데요.
아, 파르시다.
파라네.
어, 파 르신 아닌데?
아, 그런가?
상대 디바호그.
와, 궁게이지 딱인데 저거. 일단 왼쪽으로 빠질게요 이거. 들어 들어오세요 왼쪽으로.
옙.
그래 빠졌어요 상대.
어, 그렇게 너무 돌진하면은 제가 자리를 못 찾거든요.
어 나 호그한테 끌릴 카 찍혀서 않았다.
근데 저는 뛰어야 되는 윈스턴이라서. 주방 있나요?
주방 있어요.
저기 아나 야타네요.
주방 주실래요?
옙.
야, 야, 몽아, 죽지 마. 나 근데 어디가 있어야 될까? 바로 여기.
이거 왼쪽 방 맥크리?
여기.
호, 호그 왼쪽 방 호그? 어, 주방 있나요?
주방 있어요.
네, 주방 주세요.
호구 조심, 호구 조심.
맥크리 성광 빠졌는데.
오.
아, 까비.
아이고.
아, 나 호응하러 왔다가 터졌다.
아이고. 호구가 나본다, 미친놈!
<laughs>
와우.
얘들아, 내가 호구 재웠어. 어머, 어머.
대단해, 대단해. 완전 최고야. 어디 갔어?
아주 훌륭해.
어 어디 간 거야?
아, 진짜 성현이가 몰래 나 잡으려고 진짜 개 큰 소리 내면서 오는 거야.
존나 튀어, 존나 튀어.
그래서 내가 재워버렸지.
<laughs> 개 큰 소리. <laughs> 아주 좋아.
좋아, 좋아. 어머.
어 죄송합니다.
어, 어, 어머머머.
저 카톡 카톡 잠시 보느라.
어머.
예전보다 카톡 중요한가요?
예? 엄마 카톡인데요.
아니, 그냥 해봤어요. 아, 아, 아. 죄송합니다.
<laughs>
어, 왼쪽으로 갈게요.
얘들아, 내,
이거 호, 이 층 호그, 이 층 호그.
아이고.
아이고.
내가 왜 이럴까.
어머. 어. 야!
아이고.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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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얘들아. <laughs> 아, 안, 안 되겠네.
아나 힐량 세 자릿수.
아이고.
아, 디바가 다 먹네.
<laughs>
세 자릿수라고? 어떻게 된 일이야?
그니까 짠다님 진짜.
아, 아, 아나 힐량 세 자릿수.
괜찮아, 괜찮아.
메르시가 힐을 너무 잘 주네요.
어 미안해. 이제 딜러만 줄게.
이거 이 층 호그 있는 거 뭐지 알아야
이 층에 또 오그.
벌써 방법이 없어.
돼요?
저거 이거 왼쪽으로 그냥 이 층 덮여야 돼.
어, 어, 라인만 너무 앞인데.
호그 정면으로 빠졌어. 파란데?
방벽 없어요?
저 파라필.
바로.
방, 방벽 채워 갈게요.
자탄 있어?
묶으셔야 돼요.
자탄 써볼까?
네네. 묶으시면 바로 호응 가능해요.
오케이.
왜 오른, 오른쪽 오른쪽 그
어, 석양 조심.
오른쪽.
서양. 아이고.
아이고. 여기 가게 딱 되네.
야타커.
라붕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.
잠시만요. 미안해, 미안. 간 아 죄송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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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몇 번을 눌러야 되는 거야.
저 자 자리 자리야, 자리야 살리고 있었어요.
와.
야! <laughs>
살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입이 움직이질 않았어.
솔저를 해야겠구만.
좋아. 다시 간다.
아니 <laughs> 아니 나는 뭐지 방벽을 들고 가고 있는데 따라왔어야지.
이번엔, 이번엔 자탄으로 들어갈게.
아, 아나를 버리고 가는 라인이 있다?
아이 <laughs> 혼자, 혼자 가만히 있으니까 나는 뭐 같이 가만히 있을 수도 없지. 그건.
나는 이제 자리야만 믿고 간다.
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왜 이렇게 싸워. <laughs>
안 싸워, 안 싸워.
왼쪽 호그.
귀엽구만. 아유 씨.
재웠어, 재웠어. 돼지 재웠다.
저거 뭐 하는 호그야 저거.
메카게피 메카게피.
파라 컷?
어, 아, 뭐야. 네, 수류탄 먹혔어.
수면 빠짐 하나 왼쪽.
오케이, 확인. 맥클이랑
맥크리도.
어이구.
같이 했다.
나이스 부활.
나이스. 나도, 나도, 나도 딱 좋 어 나이스.
또, 어, 파라, 파라, 파라.
참남자님 잡았다. 이거 캡처해야 돼.
어? 이용?
아이고.
나를 어떻게 죽이셨을까? 모르기구만.
오, 우리 메르시 캐치하고 있어요.
아이 그럼. 어 끝났어요. 캡처 끝났어요. <laughs> 우리 메르시 캡처하고 있어요. 뭐야.
호그 왼쪽이고 못 빠졌다 얘.
어 아이 그
와우.
아하.
오, 석양 너무 무서웠다. 아, 못 죽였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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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도망, 도망, 아, 아, 도망, 도망. 아, 아,
어, 어, 언니?
<laughs> 절대, 절대 숨어, 절대 숨어.
언니?
아, 파라가 나 머리를 노리더라고. 절대 숨어야 돼. 위에 소리 나요? 맥크리 같은, 우리 맥크리구나.
그렇구만.
맥크리 이 층. 파라 왼쪽 이 층.
확인.
뭉아, 힐 안 들어와서 솔저 하는 거 아니지?
바로 뒤에.
아, 아니지, 아니지.
어, 뭐야.
나이스.
나이스.
이 층 밀어야 되는데.
아, 뒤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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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맥클 커, 맥클 커.
뒤에 맥크리.
맥클 커, 맥클 커.
그러면 우리 아나 살려요. 아나 살리는 중이에요.
아, 고마워, 고마워.
그 컷이래.
고마워, 고마워.
하나 커, 하나 커. 야타필.
여섯 피타게.
어어, 아이고.
그래파즈 이 층 호그.
위에 호그 있어.
파라도 있어요?
파라도 있어.
이 층에 파라 오고 확인.
와,
어디, 어디야? 어, 어, 어.
<laughs>
하하.
맥크리 이 층.
야, 왜 죽었냐? <laughs> 뭉아.
<laughs> 이거 이 층을 먹어야 되는데.
이거, 아, 이거 메르시 말고 야타 하는 게 훨씬 낫나?
아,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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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
내가 못 먹겠네.
야, 내가 여기 참 냄자님 죽, 재웠어. 빨리 가서 죽여, 죽여.
<laughs> 이제 깼을걸?
<laughs>
<laughs>
Good night. 아, 아.
어.
어, 뭐야, 뭐야.
어, 참 냄자 너무 잘해.
여기 호그, 이체 호그.
비볐어, 비볐어.
어어어어, 어어어, 어, 날라갔다, 나.
나 파란 죽었어.
얘들아, 얘들아, 달려. 얘들아, 아이고.
아, 아이고.
좋아, 나 이제 아나 안 해. 아니, 한 번 더 안 와. 간다.
나 성범이 잘하는구만.
나?
응? 성범이.
아, 그걸 그렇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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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정을 하다니.
<laughs> 아, 경순이도 잘하지. 알고라, 알고라.
<coughs> 다 해서 부조화 브리핑을
아, 근데 소다 형이 너무 까다롭다.
아, 그니까.
뭐하지?
소, 소다님 뚝배기를 띵! 하고 까버리는 걸 해보는 건 어때?
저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오리사를 픽했는데.
파라 아니면 애쉬 나올 것 같긴 한데 제가 부조화는 계속 걸게요.
네, 한, 한조 자리 하지.
좋아, 좋아. 나는 저 멀리서 힐 할게.
좋아, 좋아.
필! 필승!
<laughs>
어때?
어허.
아도야, 내가 이걸로 신고식 했잖아.
아, 진짜 대단한걸?
필등!
아주 군,
필등!
감도가
아주 군인 생각나고 좋구만.
너 왜 나,
어, 구- 군인 생각나면 안 좋은 거 아니야?
아우.
아, 아니, 아니에요?
아, 예.
<laughs>
넘어갑시다 그냥. <laughs>
상대 라인 디바.
오케이. 나 오늘 그래도 한 번 이겨가지고 이제 <clears throat> 목표 달성했어.
에, 저희 부조화예요. 저 디바 부조화, 디바 부조화.
어, 어, 오.
어, 소다님 겐지 들었어요. 맥크리 부조화.
맥크리 컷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이스.
나이스.
상대, 상대 수면총 빠짐.
아나 부조화.
오케이.
라인 부조화요. 라인 반피.
방벽 깼어.
나이스.
나이스.
디바 부조화.
팩 한번 먹고 오겠습니다. 어? 어.
디바 부조화.
이겨, 민수야, 이겨.
나이스.
원래 형이 이기는 거야. 힐 밴 날아간다. 어?
라인 컷.
네, 맥크리 부조화.
맥크리 필.
말고 디바 부조화요. 나이스 컷.
디바빵.
송하나 부조화. 나이스 나이스.
아, 알갈.
네.
아주 재밌구만.
아이고, 파라 나왔네.
파라 나왔다.
나 곧 궁 온인데 누구 줘야 되냐?
디바 부조화.
잘 안 돼.
파라 부조화. 나이스.
나이스.
앞에 맥크리 부조화 컷.
맥크리 컷.
나이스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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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알갈, 알갈. 우리 자리야 힐 줘야 돼.
어, 우리 한조 부조화. 아, 저 실베는 네. <laughs>
요번에 자탄 한번 써볼게요.
디바 부조화요. 네.
힐 밴 날릴 각 보면 되는 건가?
매트릭스가 꺼진 사이 훅.
깔깔깔깔깔깔.
디바 부조화. 사실 맥크리 부조화. 디바 부조화.
어, 민수야, 민수야! 죽으면 안 돼!
디바 부조화예요 계속. 나이스.
디바 터졌다.
나 알갈.
라인 부조화. 라인 부조화 걸게요. 나이스.
상대 에코 파라.
확인.
파라
제일 성가신 조합이네.
어, 에코파라다, 에코파라.
어? 이거 뒤에 힐러도 다 조져볼게.
디바 부조화.
갑니다.
에, 에, 에코 부조화예요.
에코 필.
나이스.
초월이네.
파라 부조화. 파라 부조화.
어, 나이스.
디바 부조화. 디바 부조화. 디바 개피.
와우.
라인 힐 밴.
라인 부조화 걸게요 바로. 아나 부조화.
라인 컷.
나이스.
오른쪽 오른쪽 아나.
아나 컷.
나이스.
나이스. 그, 아도야, 나 힐 한 번만.
아 어.
고마워.
파라 왼쪽으로 떴다. 어 케어 너무 좋은데? 라인 부조화.
라인 부조화.
뒤에 트레 돌았어.
아, 아, 안 돼.
아이고 우리 다 누웠어요.
파라커.
우리 다 누웠다.
까비.
뒤에 거점 트레?
우리 힐러 없어요?
차라필.
아이고.
아이고.
까비 너무 아깝다.
그니까. 나 어디 쓰랬지, 어제? 바로 여기.
누가 가르쳐줬어?
이거 춘박이가 여기 안, 여기 있으랬는데?
아주 잘 배웠.
아이, 고롬, 아이, 고롬.
라인 이 층 올라간다.
이거 도, 돌진 조심.
내려왔어 다시. 트레도 같이.
저 트랙 계단 올라가래요.
트레 계단 올라왔다.
뭐 돌진 돌진 빠지고.
뭐지?
어, 얘들아, 나 힐을 어떻게 줘야 될지 전혀 모르겠는데?
언니 탱커 주면 돼. 라인 부조화.
파라 빼고 맥크리.
라인 부조화예요.
나의 방벽 때문에 각이 안 맞네.
라인 부조화. 아이고 죄송해요.
나 힐 되나? 어, 어, 쏘리.
미안해 미안해.
그래, 힐러 물러온다. 아, 아파라, 아파라. 라인 힐 밴.
뒤에 트레, 뒤에 트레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힐 밴 없다.
아이고 다 힐 밴인데 너무 아깝다.
아, 힐 밴 잘 들어갔는데. 까, 아깝다, 조금.
음.
민지야, 비벼! 들어가!
초월 있어요? 까비. 아 아까 초월 쓰고 비빌 걸 그랬나?
아, 까비다, 까비.
아깝구만.
괜찮아, 괜찮아.
까비 까비.
오, 재밌다. 아, 완막 가능할 줄 알았는데.
<laughs>
아.
저 한 판 쉬고 들어오는 걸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지?
<clears throat> 전체수로 얘기하시면 될걸요?
이렇게 한 판 쉬신다고요?
네. 어 어떻게 알았어? 뭐 듣고 아 듣고 있었구나. <laughs>
<laughs> 바보 저거. <laughs>